자, 시작할게요.
그 장비 어떻게 들고 오셨어요?
패러글라이딩 힘들게.
패러글라이딩. 아.
그래서 몇 개 떨어졌어요.
안녕하세요. 이렇게 힘들 때 오셨어요.
치열 찍으려고.
그건 맞는 말이야. 이 친구들 찍어봤자 다
내 모든 것을 걸고
대사도 못 외워가지고 지금 계속 연습하고 있는.
누가 대사 못 외웠나요?
예, 산이요, 산. 산아.
대사를 못 외우셨다는 첩보를 들었습니다.
다 외웠는데요? 이 형이 대사를 못 외웠어요.
저 오늘 대사 설마 하나
설마 이거 하나 있는데 못 외웠다고 하죠.
얘나 웃긴 거 알려줄까?
나 지금 3개 씬 찍었거든. 대사 한 번도 안 했어. 오늘 아침부터 막 입을 한. 근데 다음 씬에 대사가 많아.
왜
설마라고?
<laughs> 설마 있다.
점점점 설마.
설마.
미스터 선배한테 이렇게 안심을 시켜드리고. 난 어벤져스의 삶에 끼어들어가는 거예요. 오라버니들은 다 사죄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선 아씨.
남자밖에 모르는 우리 아씨. 남자 따로 돌아가네.
남자애 죽고 남자애 산다.
그 아씨들하고 약간 헤어져야 되는 그 상황들 때마다 진짜 너무 슬픈 것 같아요. 정말 내가 키운 딸처럼 키운 아씨들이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슬퍼요. 우리 아씨도 꼭 어벤져스로 성공해서 다 구해오세요.
쿠션이요. 쿠션. 하지만 단오에 중요한 오류가 들어있다고 해야겠죠? 제가 교재를 받아오는 건 어떻겠습니까?
뭐라는 거야? 다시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?
아니, 너무 나만 쳐다보고 있어, 다들. 제가 교재를 받아오는 건 어떻겠습니까?
전 은영년 발음하기 안 어려운데요? 그리고
은영연 아니에요?
은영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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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영년이 아니고 은영연. 은영연. 아, 짜증나라. 근데 나는 은영연이라고 얘기할 대사가 없어.
얘가 많아.
나는 은영연이 안 해.
나도
은영연.
야, 해봐.
은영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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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 화려한 액션씬인데.
아, 맞아요. 네. 진짜 일단 안 틀리게 열심히 해볼게요.
쉽지 않은 씬이에요. 네.
이거 뭐지? 메이킹이지?
네.
아프지. 아대 했어요, 아대. 괜찮아요? 우리 스태프들이 그냥 냅두지를 않아, 아프게. 전 세계 최고의 의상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땡겨! 야, 땡겨봐 이제. 가까이. 저 이게 메이킹에 다 담겼으면 좋겠어요.
둘, 셋! 땡겨! 더 땡겨!
프로 아니지 않습니까? 프로고. 아, 집에 가고 싶어요.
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
가지 마세요. 외로운 사람입니다. 미안. 잘 나왔나요? 어떻게?
진짜 시청자분들은 능지처참 당하는 느낌을 보실 것 같아요. 진짜로.
아, 정말요?
네.
근데 실제로 당했어요. 진짜로. 너무 감사하게 또 땡겨주시는 우리 매니저님들과 이분들이 진심으로 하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너무 재밌게만 봐주신다면 임원 불살라서 언제든 준비되어 있습니다. 능지처참만 빼고요.
고래정머리 없이 현장에서 뭐 있으면 어떡해.
퇴근하겠습니다. 사나, 지열아, 단우야, 고생해라.
NG 없이 한 방에 스태프들이 불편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할 것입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멜로는 사랑스럽게 보고 액션을 그냥 못되게 쳐다보고 나쁜 생각을 하면서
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!
멋있게. 그만 기다려라. <laughs> 너무 멋있다. 내가 여기구나. 예. 빵이야.
그리고 나서 오른발을 뒤로 빼면서. 그렇죠. 오, 멋있다.